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십삼 라운드에서 이 주 만에 복귀전을 치렀고 아스톤빌라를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도 패배하는 정말 아쉬운 결과를 얻게 되면서 충격의 삼 연패 수렁에 빠지게 되었는데, 토트넘 핫스퍼의 캡틴 손흥민 선수는 무려 세 번이나 아스톤빌라의 골망을 흔드는 골 결정력을 보여줬지만 아쉽게도 이 세 골이 모두 취소가 되면서 좋으면서도 좋지 못했던 활약을 펼쳐 영국 현지 매체의 평가가 상당히 나뉘고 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십삼 라운드에서 아스톤빌라를 자신들의 홈으로 불러들였었는데요. 이번 라운드에서 토트넘 핫스퍼가 상대하는 아스톤빌라는 올 시즌 팔 승 일 무 삼 패라는 뛰어난 성적으로 리그 오 위를 기록 중인 상위권 팀으로서 토트넘 핫스퍼는 지난 시즌 아스톤빌라에게 홈에서 영 대 이 패배, 원정에서도 이 대 일로 패배를 하면서 더블을 당했었기 때문에 현재 많은 주전 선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한 토트넘에게는 안 그래도 상대 전적 면에서 힘들었던 아스톤빌라라는 상대가 다소 부담스러운 상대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아스톤빌라라는 부담스러운 상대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파격적인 공격적 라인업을 내세우면서 자신의 철학을 고수하는 판단을 했고, 이것이 굉장히 적중을 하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시종일관 아스톤빌라를 후드려 패버리는 정말 미친 경기력을 보여줬고, 지오바니 로셀소 선수의 득점까지 터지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플랜이 먹히는가 싶었지만 안타깝게도 로드리고 벤탄쿠르 선수가 부상으로 쓰러진 뒤부터는 토트넘의 경기력이 급격히 다운되기 시작했고, 결국 토트넘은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던 경기를 일 대 이로 뒤집히면서 역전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의 오늘 경기에서의 활약은 상당히 매서운 부분이 있었는데, 손흥민 선수는 사십사 분 정말 환상적인 침투로 아스톤빌라의 수비 라인을 한 번에 허물어뜨리면서 자신의 전매 특허인 가마차기로 골문 구석을 갈라버렸고, 오십팔 분에는 브레넌 존슨 선수의 크로스를 이어받아 침착하게 골문 안으로 볼을 밀어넣었고, 팔십사 분에는 페드로 포로 선수의 세컨 볼을 다시 골문 안으로 밀어넣으면서 세 번이나 아스톤빌라의 골망을 흔들었지만 안타깝게도 세 골 모두 옵사이드로 인해 취소가 되면서 손흥민 선수는 뛰어난 골 결정력을 보여주고도 결과물을 얻는 데 실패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수차례 찬스 메이킹과 취소되기는 했지만 위력적인 골 결정력을 보여주면서 평점 칠 점 칠 점이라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기도 했는데, 비비씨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첫 번째 득점 장면에 대해 손흥민은 볼을 향해 질주하며 아스톤빌라 수비수들과 거리를 두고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즈 골키퍼를 통과해 멋진 마무리를 냈다. 하지만 그의 celebration은 부심의 옵사이드 깃발에 의해 즉시 중단되었다. 손흥민이 너무 일찍 달렸기 때문에 브이아르이 쉽게 확인할 수가 있는 골이었고, 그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아홉 번째 골이 될 뻔했던 득점을 놓쳤다. 그리고 두 번째 골에 대해서도 브레넌 존슨은 이타적으로 볼을 손흥민에게 보냈고 손흥민은 공을 네트 안으로 밀어넣었다. 그러나 브레넌 존슨이 원래 패스를 받을 때 분명히 옵사이드였기 때문에 그 골은 중요하지 않게 됐다. 그리고 세 번째 골에 대해서는 페드로 포로의 슈팅이 골대에 부딪힌 뒤 손흥민이 다시 한번 공을 네트에 넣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부심의 깃발이 토트넘의 골을 부정했다. 옵사이드가 주어졌고 브이에이아르이 결정을 확인했다. 오늘 손흥민과 토트넘의 세 골이 취소됐고 올리 와킨스와 아스톤빌라의 한 골이 취소됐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의 절정의 마무리 능력에 대해서는 칭찬을 했지만 옵사이드로 인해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는 설명을 했습니다.
정말 손흥민 선수의 오늘 경기 활약은 한 끗 차이로 해트트릭과 무득점이 나뉜 정말 아쉬운 경기였는데요. 풋볼런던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이번 경기 활약에 대해 휴식시간 전에 골을 성공시켰지만 옵사이드로 판정되었다. 후반전에도 골을 네트에 넣었지만 같은 결과를 받았다. 그 사이에 그는 훌륭한 브리안 힐의 크로스에 단 몇 인치 차이로 머리를 갖다 대지 못했고 페드로 포로의 슈팅에 리바운드를 마무리했지만 이 세 번째 시도도 옵사이드로 무산되었다. 그 외에는 할 일이 별로 없었다라면서 평점 육 점의 아쉬운 평가를 손흥민 선수에게 부여했고, 이브닝 스탠다드에서는 훌륭한 솔로 득점을 포함하여 옵사이드로 취소된 골이 세 골 이상이었다. 스퍼스의 많은 최고의 플레이에 참여했고 또 다른 날 그는 해트트릭 득점을 올렸을 수도 있다 라면서 평점 칠 점에 굉장히 좋은 평가를 손흥민 선수에게 부여했습니다. 확실히 오늘 경기 손흥민 선수는 결과적으로는 득점이 없는 선수이지만 아스톤빌라의 수비진을 붕괴시키고 세 골을 넣었다는 것은 정말 이 선수가 볼 배급만 이루어지면 얼마든지 득점을 터뜨릴 수 있는 능력을 갖췄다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경기였고, 아직까지 손흥민 선수가 충분히 world class 스트라이커로서의 면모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오늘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